발로 맞는 발로 맞는 발로 맞는 방송. 아, 예, 아, 예. 오늘은 폭파광 이길 수 있어요 님과 함께 오맹달. 아참, 그 전에 공지사항입니다. 일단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드린 분은 친추창에서 부득이하게 이제 삭제를 좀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밀려있는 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지금 친추창에 있으신 분들은 싹 다 만들어 드리고 시즌 투 종료하고 시즌 쓰리 또 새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바로 가겠습니다. Let's get it! 자, 오늘의 주인공이죠. 이길수님, 송태섭 유저입니다. 굉장히 랭크 높죠. 자, 경기 시작되었고, 아, 에이스 보는 눈은 있어가지고 저 따라오는 거 보이십니까? 송태섭이 들어가는데 강백호와 서태웅은 저만 졸졸 따라옵니다. 야, 이거 만화책 같죠? 자, 상대팀 공격이죠. 자, 각태웅 들어가서 슈페 커터. 자, 슬슬 불을 지피기 시작하는 송태섭. 저분 이런 거 상당히 잘합니다. 빠른 스피드를 활용해서 빈 공간을 찾아가서 그냥 깡미들을 때립니다. 자, 일단 투 가드라서 상당히 커트 무섭죠. 자, 의도적으로 둘 다 커트를 노립니다. 자, 슈페 위험하죠. 강백호 패스 위험하죠. 패스 수치 낮은 강백호는 정말 위험합니다. 자, 누가 공격할까요? 자, 슈페이크 들어갔어. 속았죠. 바로 페이드. 아, 노막인데 안 들어갑니다. 아, 와우, 커트. 나이스 커트. 자, 강방 안 들어가지만 탭 샷. 환상적인 콤비네이션. 다시 보시죠. 슈페 넣고 들어가서 뜹니다. 그러면 페이드하죠. 아, 노막이 안 들어간 건 어쩔 수 없죠. 자, 안 들어가서 실망했는데, 아, 또 폭파강님이 또 터뜨려 주십니다. 자, 여기선 요게 강방이 묻었지만 결국 탭 샷으로 마무리. 다음 공격도 송태섭 들어가면 외곽에 빠져줘야죠. 미들 샷 좋습니다. 자, 송태섭은 장거리 패스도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한순간도 방심하면 안 되죠. 장백호가 잘못한 건 아니에요. 근데 저렇게 순식간에 허를 찌르는 빠른 패스가 올지는 몰랐죠. 자, 또 각현준 이십일 번 패턴 한번 가야죠. 자, 으짜! 와, 장백호 잘 막았죠. 이거 발리는 건 처음입니다. 자, 저분 장백호 보니까 아까부터 덩크는 별로 대비를 안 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다음 패턴은 덩크로 들어가야죠. 슥 밀고 들어가서 덩크! 통하죠. 자, 상대 홍익현이 강방 띄우기는 무섭지만 송태섭이 워낙 빠르니까 지금 서태웅도 넘어져 버렸죠. 아, 언제 슛을 때려야 될지 절묘하게 잘 아시는 것 같아요. 자, 홍익현은 따라가기 힘들죠. 아주 잘 노렸습니다. 엄지척. 자, 일단 첫 게임은 기분 좋게 승리. 바로 다음 경기. 자, 이 경기 기가 막혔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제가 리바운드를 십 대 이로 졌어요. 완전 개 발렸는데 어찌 됐을까요? 자, 이 점 뒤지고 시작하는 상황. 자, 노막 찬스! 안 들어가면 어쩔 수 없죠. 자, 지금 굉장히 불리하죠. 상황이 안 좋습니다. 자, 그럴 줄 알았는데 아줌마. 아줌마 나이스! 저 각호장 닉네임이 아줌마입니다.
자, 이거 들어가지 마라. 아이 참. 자, 사 대 영 발리고 있지만 제가 외곽에서 빡백호를 조금만 빼주면 이렇게 되죠. 아, 아줌마 너무 센스 있어요. 빡백호가 조금만 나와도 각호장 호로록 저슛 너무 빠르죠. 그냥 말뚝 받고 있어도 막기 힘든데 아, 잘 이용했습니다. 아줌마 똑똑해요. 자, 이 점 차 따라가는 상황. 빡백호. 아하하하, 읽혔습니다. 그렇죠. 나이스. 자, 아줌마 한 건 해주세요. 호로록. 아, 저거 진짜 막기 힘듭니다. 저도 저거 더럽게 못 막습니다. 자, 그리고 결과창에서 리바운드 결과가 너무 압도적으로 패배했다고 좌절할 필요 없습니다. 자, 지금도 보시다시피 지금 저희가 수비하는 과정에서 상대가 자기들이 못 넣은 걸 주워서 계속 던지고 계속 리바운드해서 리바 카운팅은 계속 올라가고는 있는데 별로 실속은 없죠. 구질구질하게 변명하지 말라고요. 자, 그렇죠. 커트가 더 크죠. 우와, 송태섭 커트 뭐죠 이거? 모르겠습니다. 그냥 우리 편이 하면 로맨스죠. 역시 낭만적인 송태섭. 자, 굉장히 넓게 쓰고 있죠. 나이스 정대만. 아, 정대만이 아니고 각호장. 닉네임 아줌마가 지금 굉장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아줌마 호로록 샷. 지금 에이스 오맹달을 의식 안 할 수가 없죠. 조금만 치우쳐 있어도 저슛 굉장히 막기 힘듭니다. 자, 어쩔 수 없죠. 지금 아줌마가 똑똑한 거죠. 순간적으로 캐치를 굉장히 잘합니다. 자, 이 점 앞서는 상황. 또 아주머니 가셔야죠. 아줌마 하나 보여주세요. 자, 호로록 짭짭 우당탕 쿵탕탕. 야, 이정환 궁도 뺐죠. 자, 지금 세 명 어그로 장난 아닙니다. 다 끌려있는데 또, 아, 잘 넣습니다. 아, 아줌마 형님, 아줌마 형님 짱. 자, 이 점 앞서는 상황. 자, 이런 거 안 통하죠. 오맹달 앞에서 안 통하죠. 리바 저저. 비록 리바는 개 발릴지라도 공격만큼은 어떻게든 막아야 됩니다. 빡백호한테 공격까지 털려버리면 답 없습니다. 자, 좋죠. 자존심은 지켜야죠. 자, 각호장 우당탕. 와, 잘 뚫었죠. 아, 괜히 이 단 넣다가 발렸죠. 아, 커트 좋습니다. 자, 일단 등함 기대보고 아싸 좋구나 노막샷. 역시 잊을만 하면 나오는 방화광 송태섭 너무 좋죠. 여기서 제가 타이밍을 살짝 놓쳤는데 또 아줌마가 블락 해주십니다. 아, 아줌마 형님, 형님 아줌마. 자, 시간 충분히 써야죠. 자, 팀워크 패스 패스 패스. 자, 시간 없어. 던진 샷 안 들어가지마. 탭 샷 너무 좋죠. 자, 일단 저희 팀은 공격 리바를 뺏길 일은 별로 없죠. 각호장이 튕기는 슛은 별로 없죠. 그러니까 리바 카운트가 많이 불리해도 게임 결과는 전혀 다르게 흘러갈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꼬맹이들이 우당탕 쿵탕 코로록 나이스. 아줌마 나이스. 자, 이렇게 해서 이 경기도 승리! 자, 이번 경기는 빠마머리 아줌마님이 캐리해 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세 번째 경기는 빡백호가 나오길래 제가 윤대협을 골랐습니다. 자, 윤대협을 고른 저는 마크맨 장권혁 슛 막아주고, 고민구 더블 클러치 막아주고, 정대만 도움 수비 가지고, 그것만 하면 되죠. 할 게 많지는 않습니다. 자, 빡백호랑 비슷한 라인에서 고민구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보면 되는데, 아, 저분 왜 저기서 있죠? 아, 늦었죠. 이러면 안 되죠. 저분 아마 정통 센터만 계속 굴리시다가 이번에 빡백호를 마련하신 것 같죠? 자, 미리 외곽 제일 끝에 나가 계셔야 됩니다. 거기 계시면 안 돼요. 자, 슛 던지고 노골. 자, 나이스 커터. 방화광 슬슬 불 붙이나요? 노막샷 좋습니다. 자, 정대만 너무 노막 욕심에 너무 멀리서 던졌죠? 안 들어가죠? 자, 역시나 이분 이런 걸 기가 막히게 잘합니다. 빈 곳 찾아서 깡미들. 자, 쓱 가고 다른 행동할 필요 없어요. 찬스가 났다 싶으면 바로 깡미들. 깡미들을 잘 쏴야 이게 실력이 팍팍 늡니다. 그 타이밍이 중요하거든요. 자, 송태섭 캐리로 사 대 영 또 커터! 자, 슬슬 불 붙입니다. 자, 또 노막샷. 안 들어가지만 굉장히 센스 있었죠? 자, 태섭님은 할 게 많으니까 제가 커버를 가줍니다. 다행히 페이드를 던져서 방에 묻혔죠. 자, 이 점 앞서는 상황. 자, 또 카타! 아유, 좋습니다. 자, 아니에요. 그렇게 단순하게 옆으로 가면 안 됩니다. 자, 최대한 외곽에 빠져서, 외곽에 빠져서 깡미들 쏴야 된다 이거죠. 부디 일 대 영 빡백호 조합은, 빡백호는 제발 외곽 끝으로, 어, 또 언제 커트했죠? 자, 또 반복이죠. 이러면 안 됩니다. 공 잡고 있다가 단순하게 옆으로 합숙슛 가는 거는 잘 안 통합니다. 어, 근데 이거 송태섭이 낚시질해서 한 명 사뿐히 제치고 노막슛. 이거 굉장히 멘탈적으로 불을 지르죠. 뭔가 강력한 무기인데요. 자, 빡백호 안 돼요, 안 돼요. 너무 가까워. 더 멀리 있어요. 더 멀리. 더 멀리. 멀리 멀리. 그렇죠. 부디 이 영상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는 빡백호 아예 삼 점 라인 밟고 던지는 연습을 하십시오. 거기까지 가셔도 됩니다. 야, 이 판 송태섭 없었으면 졌습니다. 송태섭이 계속 커트하고 낚시질해서 미들 샷 때려놓고, 자, 여기서도 외곽으로 안 빠집니다. 자, 이러면 제가 윤대협을 안 골랐죠. 윤대협 빡백호의 장점을 살려야 됩니다. 빡백호님, 여기 계시면 안 됩니다. 절대 앞으로는 이러지 마십시오. 여기 계시면 안 돼요. 이러면 얼마나 무안합니까? 제가 손이 다 무안합니다. 이분 친구분 있으면 꼭 좀 전해주십시오. 생각보다 일 대협 고르면 많이 봤어요. 몰라서 그런 겁니다. 자, 방화광 송태섭 또다시 낚시질 중이죠. <laughs> 자, 먹혔죠. 야, 정말 빡칠 듯 합니다. 자, 정대만 바로 공샷 block shot! 송태섭. 아, 지렸습니다.
자, 이번엔 정석대로 송태섭이 들어가서 외곽 노막샷. 아, 송태섭 센스 있어요. 득점, 스틸, 패스 골고루 잘하십니다. 자, 아무튼 이 판도 송태섭이 불을 질렀습니다. 자, 역시나 분량 조절 실패입니다. 나머지 이 분은 금요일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성! 야, 파리 구독.